자, 필옵틱스 주주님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강프로입니다. 자, 우리 필옵틱스가 오늘 장중 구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주면서 장을 마무리했는데 시장엔 도대체 어떤 바람이 불고 있는 걸까요? 자, 오늘자 두 시에 나왔던 기사입니다. 바로 테슬라와 애플이 유리기판 제조사와 직접 접촉을 했고, 자, 인텔 역시 유리기판 검사 장비 공동 개발에 참여를 한다는 내용인데요. 자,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자, 이제 유리기판은 더 이상 소재 몇 군데의 꿈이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들이 직접 뛰어드는 차세대 반도체 전쟁터가 되었다는 거죠. 자, 우리 생각해보시면 이 유리기판, 뭐 많은 분들이 된다 안 된다 말도 많았고 허황된 꿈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. 그저 신기술로만 여겨졌죠. 근데 이제 정말 이제 테슬라와 이 애플이 이 회사의 문을 직접 두들긴다? 이건 게임 룰 자체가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문을 열어줄 열쇠를 누가 쥐고 있느냐 이건데, 자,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 유리기판을 양산을 하려면 반드시 이걸 가공하는 가공 장비와 이게 나온다고 끝이 아니죠. 자, 검사를 해야 하는 이 검사기가 필요합니다. 이 두 가지 풀세트를 갖춘 게 바로 우리 필옵틱스입니다. 자, 다른 기업들은 이제 일부만 합니다. 검사기면 검사기, 혹은 가공을 하는 이 티지브이면 티지브이, 이조차도 안 돼가지고 이 연구실 수준에 머물러 있는 기업들이 수두룩한데, 우리 필옵틱스는 이미 케이피씨에이 전시회에서 실물 장비를 공개도 하고 시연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자, 그 결과 자, 수주로 이어졌고 그것을 출하하는 성과까지 보여주었죠. 자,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? 이미 움직이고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. 자, 제 대답은 분명합니다. 자, 지금 이 구간 재료가 시장에 풀리고 우리 필옵틱스가 곽강을 받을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에, 자, 우리 기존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 추가 매수 충분히 고려해 보셔도 되고요. 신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또한 살짝의 리스크만 감수를 하실 수 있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입니다. 왜냐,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직접 판을 키우고 우리 필옵틱스는 그 판에 유일한 풀 라인을 제공할 수 있는 핵심 장비 기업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언제나 그랬듯이 리스크는 항상 존재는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할 매수와 이제 중장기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은 우리 단순한 기대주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 반도체 패키징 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 우리 필옵틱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는 이런 필옵틱스 같은 기대주들, 이슈가 터졌을 때 그 어떤 거보다 강한 성장세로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는 이런 기대주 하나와, 자, 그와 더불어서 이제 실적주 꾸준히 우상향을 하면서 이런 기대주가 이제 힘을 쓰지 못할 때 예로서 수익률을 방어할 수 있는 종목을 하나씩 가져가셔야 되는데, 자, 우리 같이 소부장주에 있는 유진테크 같은 경우 이런 단기 급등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가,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실적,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실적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입니다. 이 기업의 숫자들이 차트에 반영이 되어서 이 투자자들의 이 매수 심리를 끌어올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우리 유진테크를 사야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에게는 아니라고 대답을 해드립니다. 지금 유진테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구간에 이 실적 예정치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여기에 영향가는 전부 다 빠져 있다. 자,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이천이십오 년 이 구간에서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이천육백 개가 넘는 종목군이 나열되어 있는데 이 중에 바닥을 기면서 실적을 반영하지 않은 주식이 딱 한 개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찾아왔는데 바로 가감없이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딱 오 분간만 설명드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계좌에 이제 앞자리 숫자를 한번 바꿔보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. 여기 땡땡에 들어가야 될 게 이제 실적인데, 자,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 만 팔천 퍼센트가 상승 중인데, 자, 칠백이십칠억, 구십칠억 벌던 애가 지금 일조 삼천억 원을 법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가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거고요. 자, 파마리서치 또한 이제 일 세대 스킨부스터인 이 리쥬란을 만들면서 이 리쥬란의 매출이 이 실적의 기대치로 반영이 되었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가는 상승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넥스원 같은 경우 육백삼십칠억에서 육천삼백칠억으로 정확하게 열 배가 상승을 합니다. 그러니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삼양식품 같은 경우도 이천이백 퍼센트 상승 중인데, 자, 라면만 잘 팔아도 주식시장에서는 숫자만 증명이 된다라고 하면은 차트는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이 마흔한 배 성장할 수 있는 이 기업인데, 제가 이 자료를 업데이트하면서 지금 컨센서스가 상향이 되었습니다. 자, 마흔한 배에서 육십팔 배로 이 적자가 늘 삼십억까지 나던 회사가 사십억, 그 후에 이천칠백삼십억으로 정확하게 육십여덟 배가 뜁니다. 자, 넥스원 같은 경우 육백삼십칠억에서 육천삼백칠억, 딱 열 배인데 삼천 퍼센트가 뜁니다. 자, 그러면은 육십팔 배면은 도대체 몇 퍼센트의 수익률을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릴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께 이 종목 나눠드리고 싶은데 또 그럴 수가 없는 게 이 차트 모양도 생각보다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? 이 컨센서스의 기대감이 우리 이 차트에 녹아들 거라고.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급성장을 맛보게 될 겁니다. 우리는 이제 머리 잡는 싸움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급등하고 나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문자 전송은 중단할 겁니다. 왜 그러느냐? 이 구간에서도 문자 보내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구간에서의 수익률은 그렇게 크지가 않을 겁니다. 제가 생각한 수익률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전송해 드리고 있고, 이거는 저의 철학이기도 해서 여러분들께 딱 정해진 타점까지만 문자를 전송해 드릴 예정이라 이제 선착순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신청하시는 방법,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 하단에 제 링크 클릭하신 후에 강프로의 구독자 전용 라운지가 나오게 되면은 여기 강프로 구독자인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육십팔 배 고성장 히든 종목 체크하신 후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은 끝납니다. 자, 육십팔 배 폭풍 성장의 초입에 있는 우리 이 종목 바로 보내드릴 텐데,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분이 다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. 강프로가 혼자 해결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타점까지 다 개개인별로 이렇게 케어를 해드리면서 보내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이제 전송이 중지되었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상심해하지 마시고요. 더 또 다른 추천 종목 지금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그거 받으시면 되는데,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? 자, 이 앞전 사람들 때문에 이 육십팔 배, 열 배 오르면은 삼천 퍼센트가 오르는데 이 육십팔 배면은 도대체 감당도 안 되는 이 퍼센테이지의 상승률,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 때문에 지금 보시고 계신 주주님이 못 받아보신다는 거 너무 억울하기 때문에 지금 좀 빠르게 신청 부탁드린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고, 이제 시월부터는 또 새로운 종목 준비해 놓은 거 나갈 거기 때문에 이 종목은 끝날 겁니다. 자, 우리 시월 얼마 안 남았죠? 오늘 내일이면은 구월이 전부 끝납니다. 시월 달은 또 새로운 달을 맞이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런 신선한 종목으로 또 찾아뵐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런 빠른 신청 부탁드리는 거고, 우리 필옵틱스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유리기판이 본격화 움직이고 있다. 이 흐름에 꼭 동참하셔서 좋은 수익률 꼭 내셨으면 좋겠고요. 저 강프로는 이 반도체 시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추천 종목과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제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